안녕하세요. 눈과 귀가 즐거운 위클리 모바일 게임 유현채입니다. 제가 지난주 휴가를 다녀왔는데요. 이 라따뚜이라는 만화 영화를 봤습니다. 참 재미있는 것은 이 픽사, 라따뚜이를 만든 픽사의 애니메이션이 지금까지도 한 편도 실패를 안 했다고 하는데요. 바로 스토리가 탄탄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스토리 탄탄한 재밌는 영화, 애니메이션 기대하면서요. 이번 주 위클리 모바일 게임 출발하겠습니다. 집 찾아 떠나는 대가족의 퍼즐 풀기 대작전. 지금 퍼즐을 쌓고 팔자 한번 고쳐보자. 울트라 판타스틱한 가족의 액션 퍼즐 패밀리. 컴퓨터나 게임기에서 즐길 수 있는 퍼즐 게임 하면 테트리스, 비주월드, 헥사 같은 게임들이 떠오르죠. 이 퍼즐 게임들은 각각 형식이 다양한데요. 이런 다양한 형식의 퍼즐 게임이 한 곳에 모여 있다면 어떨까요? 이번 주에 소개하는 액션 퍼즐 패밀리가 바로 그 게임입니다. 열 명의 대가족이 이사를 합니다. 물론 좋은 집을 찾기 위해서죠. 열 명 모두 각자 역할이 있는데 역할을 잘 수행할수록 집의 평수도 늘어나고 집도 좋아집니다. 자, 대가족이 편안하게 지내려면 당연히 좋은 집이 필요하겠죠? 그럼 빨리 이사를 가야 합니다. 하지만 이사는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이사를 가려면 점수가 높아야 하는데 이 점수를 높이기 위해서는 각자 맡은 퍼즐을 열심히 즐겨야 하거든요. 퍼즐의 종류는 총 열 가지가 있습니다. 엄마의 삼 단 정리부터 여동생의 그림놀이까지 각자 역할에 맞는 퍼즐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처음부터 모든 퍼즐을 즐기지는 못합니다. 별을 얻어서 잠겨있는 퍼즐을 열어야만 다른 퍼즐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별을 얻기 위해서는 높은 점수와 콤보를 얻어야 하고요. 별을 얻어가면서 잠긴 퍼즐을 열다 보니까 목표가 생기고 오랫동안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열 가지의 미니게임 중에서 엄마의 삼 단 정리를 한번 볼까요? 엄마의 삼 단 정리. 누군가가 섞어놓은 블록들을 엄마와 함께 깨끗하게 정리하는 게임입니다. 게임 방법은 같은 색 블록을 연속으로 세 개씩 모아주면 되는데요. 왼쪽 키는 왼쪽에 있는 블록에 대응하고 오케이 키는 중간 블록, 그리고 오른쪽 키는 오른쪽 블록에 연결되어 있어서 한 번 눌러서 선택하고 다시 눌러 옮길 수 있습니다. 연속으로 빨리 누르면 화면처럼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죠. 자, 어떻습니까? 무척 간단하죠? 엄마의 삼 단 정리를 보여드렸지만 게임 초보자라면 할매 뻑뻑뻑뻑을 먼저 권해드립니다. 이 게임이 가장 쉽거든요. 퍼즐 게임이 여러 가지 모아져 있다는 게 이 게임의 특징이지만 퍼즐의 재미도 더욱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그 요소 중 하나가 자신만의 콤보인데요. 액션 퍼즐 패밀리에서는 자신만의 콤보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럼 작은 형의 넘버 쓰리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콤보가 한번 진행되면 화려한 연출과 함께 콤보를 감상하는 게 보통이죠. 하지만 절대 이 게임에서는 보기만 하면 안 됩니다. 콤보 중에 커서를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빨리 움직여서 다른 블록을 없애면 추가 콤보를 성공시킬 수 있습니다. 현란한 연출과 함께 콤보를 만들어 나가는 재미. 초보자부터 마니아까지 모두 어필할 수 있는 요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콤보도 성공시키고 가족 모두 분발하면서 점점 좋은 집으로 바뀌지만 입고 있는 옷은 그대로네요. <laughs> 집도 좋아지는데 옷 정도는 사줘야 하지 않을까요? 게임 중에 미션을 클리어하거나 아이템샵에서 복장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 복장들은 게임 진행을 좀 더 쉽게 풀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복장에 따라 시간 게이지가 떨어지는 속도 증가량을 감소시키거나 방해 아이템의 등장 확률을 줄여줍니다. 복장을 구입하기 위한 별이 없을 때는 주어진 미션을 클리어해서 복장을 얻으면 됩니다. 입을 옷도 구해야 되고 이사도 해야 되고 준비할 게 많아졌죠. 자, 그리고 마니아를 위한 야근 모드가 있습니다. 야근 모드는 게임의 난이도가 어려워져서 새로운 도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게임은 어려워졌지만 별을 더 많이 모을 수 있기 때문에 실력이 높아지면 한 번쯤 도전해보는 것도 좋죠. 열 가지의 퍼즐 게임으로 지루하지 않고 여가 시간에 즐기기 좋은 게임입니다. 하지만 퍼즐 하나를 열기 위해서 필요한 별을 모으기가 무척 오래 걸리기 때문에 몇 개 열기도 전에 포기할 수 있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물론 실제 현금으로 열 수도 있지만 글쎄요, 기본으로 열 수 있는 세 가지 외에는 일곱 개나 남아있기 때문에 학생들에게는 결코 만만치 않은 가격입니다. 열 가지 퍼즐 게임, 화려한 화면 효과, 진동의 손맛을 즐겨보자. 퍼즐 게임의 결정판, 액션 퍼즐 패밀리. 아니, 분명히 장마는 끝났다고 하는데 비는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아, 좀 햇님 좀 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어저께 집에 돌아가면서 액션 퍼즐 패밀리를 즐기다가 지갑을 잃어버렸습니다. 이 게임에 얼마나 몰두를 했으면 지갑 흘리는 것도 몰랐겠어요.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이런 실수 하지 마시고 즐겁게 게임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